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오늘은 CAT 이 급 이십이 년도 오월 십사 일에 있었던 일 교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문제를 가져와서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 보이는 문제고요. 음, 일단은 큰 틀부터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가 일단 우측면도는 그 백구에 백십이 주어졌고, 어, 우측면, 어, 평면도는 백사십이, 그쵸? 예, 우측면도에 백구와 백십, 백사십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 엔터, 시작점 클릭. 자, 골뱅이 백사십이 콤마 백십. 자, 그래서 여기가 평면도와 우측면도를 근거로 해서, 그쵸? 백사십이도 있고 백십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릴 수 있겠죠? 자, X 엔터, 물체 선택 엔터 해서 분해를 해 주시고요. L 엔터, 왼쪽 끝점 클릭, 위로 직각으로 에프 팔 켜 주시고요. <clears throat> 적당히 올라와서 클릭, 오른쪽 클릭, 아래로 클릭, 종료. L 엔터, 끝점 클릭하고 넘깁니다. 티알 엔터 두 번, L 엔터, 오른쪽 상단 모서리 클릭, 각도 사십오, 엔터, 적당히 길게 클릭. 자, L 엔터, 위로, 종료. 다시 한번 L 엔터, 오른쪽으로. 자, 우측 면도를 보면은 너비가 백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offset 백구, 엔터로 얘도 백구, 평면도의 위에 선도 아래로 백구, 그쵸? 예. 티알 엔터 두 번, 지울 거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지워주시고, delete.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치수를 만족해 가면서 하나씩 좀 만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면도 보면 일단은 offset으로 육십칠을 밑에서 위로 올라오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offset으로 이십육을 왼쪽에서 들어갑니다. 자, 얘는 중심선으로 바꿔 놓을게요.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살짝 지워주시고, len 증분하는 거, len 엔터, de 엔터, 삼 엔터로 위로 아래로 살짝살짝 넘겨주겠습니다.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클릭 클릭하면은 또 삼이 길어지겠죠. 종료. 다음에 이제 offset으로 삼십이 밀리미터가 오른쪽에서 들어오고요. 밑에선 사십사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럼 trim으로 자르면은, 그렇죠? 얘랑 얘는 delete, 요 선만 살아있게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면 이제 육십구가 들어가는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offset으로 육십구 엔터로 클릭 클릭으로 들어와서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얘를 잘라버리고 잘라버리고 얘는 그냥 delete로 지워도 되고, 어쨌거나 이 수평선 육십구면 되니까. 자, 여기서 이제 rotate 육십육 도니까 알오 엔터, 회전할 물체 수평선 클릭 엔터, 고정점은 각도가 시작하는 점 클릭, 복사할 거니까 C 엔터 해서 마이너스 육십육 엔터 해서 시계 방향으로 육십육 도 회전하더라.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라인으로 우리 아까 전에 이제 그려놓은 여기 사십사짜리 요 선의 끝점에서 수평으로 선을 길게 그려놓고, 그죠? 예, 임의로 선을 길게 그려놓고 이엑스 엔터 두 번으로 얘를 연장해서 예, trim으로 여기를 잘라버리면 되겠죠. 예, 티알 엔터 엔터해서 여기도 티알 엔터 엔터해서 이것도 지워버릴게요. 일단은 정면도는 여기까지는 음, 우리가 만족해서 그릴 수 있겠다. 다음 우측면도 좀 가보겠습니다. 우측면도 가보면은 우선은 이제 백구 밀리미터의 끝점에서 그 요 중심 포인트가 흘러 들어가고, 자, 이렇게 보면은 평면도에 이제 여기 그 밑에서 이게 삼십구 밀리미터가 올라간 지점에 중심선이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 얘기는 어, 요 밑에가 얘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왼쪽이니까 요렇게 삼십구라는 거는 이 왼쪽에서 삼십구다. 이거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삼십구가 들어갔다. 이 얘기죠. 왼쪽에서 삼십구. 그래서 offset으로 삼십구 밀리미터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중심이 있고요. 이렇게, 그죠? 우측면도 이래 놓고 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C 엔터, 중심 클릭 이십구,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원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요 각도가 수직선에 대해서 오십오 도, 수직선에 대해서 오십오 도잖아요. 그러면은 알오 엔터, 요 수직선을 선택하고 엔터, 고정은 여기 각도가 시작하는 점 클릭, C 엔터로 복사해서 마이너스 오십오, 이렇게 마이너스 오십오, 요 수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오십오 도가 내려오겠죠. 그런데 이게 칠십삼인 그 길이를 찾아야 되니까 어, 서클로 여기 중심을 딱 찍어서 칠십삼 엔터 하면은 여기 중심에서 여기까지가 칠십삼이잖아요. 원의 반지름이, 그쵸? 그럼 trim으로 이렇게 자르면은 예, 요 선의 길이는 칠십삼이 되는 거지. 반지름이 칠십삼이니까, 그쵸? 예, 이 원은 delete로 지우면 되고, 예, 이런 꼼수, 그쵸? 그러면 이제 정면도에 있는 요 수평선을 길게 오시고 여기에 끝점이 수직선으로 올라간 다음에 trim으로 정리를 하시면 우측면도도 꽤 많이 이렇게, 그쵸? 얘는 delete.
선의 길이 맞출 때 이렇게 서클로 해서 맞추는 것도 편하지만 우리 그 예전에 len enter, T enter, 칠십삼 엔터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배웠을 거예요. 그쵸? 네, 그걸로, 그런 걸로 해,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생각 안 하고 하기 좀 편한 것들 위주로 좀 하고 있어요. 방법을. 자, 얘는 숨은 선으로 바꿀 거고요. 음, 여기까지 성공했고, 그럼 이제 원의 끝점이 나오니까 이 원의 끝점에서 클릭을 하고 여기 위에 있는 백구 지점을 클릭해서 종료하고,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지울 거 지워주시고 얘도 delete로 지우면 되지 않겠는가. 자, 티알 엔터 두 번 이런 거 잘 지워주셔야겠죠. 자, L 엔터로 새롭게 클릭 클릭 해갖고 새롭게 만들어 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왼쪽은 원의 왼쪽 사 분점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미리 그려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엠에이 엔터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여기도 trim으로 여기 중간을 지워서 이엑스 엔터 두 번으로 연장하고 엠에이 엔터로 빠르게 바꿔주시고 바꿔주시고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지워주시고 종료. len 엔터, 디이 엔터, 삼 엔터로 위로 클릭, 아래로 클릭, 한 번 더 위로 클릭, 아래로 클릭 해갖고 보기 좋게 비슷하게 늘려놨고요. 종료. 자, L 엔터 끝점 클릭해서 적당한 길이로 클릭하고 종료. 엠에이 엔터로 중심선 클릭해서 빠르게 바꿔주시고, 자, 얘를 클릭한 다음에 왼쪽에 파란 점 클릭해서 살짝 당겨서 클릭. 비슷하게 이에스씨 이런 식으로 최대한 비슷하게 한다라는 생각으로 중심선을 살짝 떨어뜨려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라인을 정면도에서 여기 사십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또 오게 되면은, 예, 에프 팔 좀 킬게요. 수평선 길게 와서, 예, 도면과 비슷하게 좀 정리를 해 주실 수 있겠다. trim으로 자르시면은 이렇게 잘려서 엠에이 엔터로 빠르게 숨은 선 바꿔주시고요. 예, 여기까지 성공. 자, 우측면도 일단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놨고요. 다음은 평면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평면도 이제 엘립스가 좀 보이기 시작하죠. 보니까 평면도가 엘립스, 아, 평면도는 원이구나. 여기 이렇게 원으로 주어지는 원, 그렇죠? 예, 엘립스는 여기 있네. 여기 정면도에 이렇게 엘립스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 치수가 좀 저는 하면서 조금 뭐라고 할까, 음, 좀 더 확실하게 좀 치수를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지금 육십칠짜리가 원이, 그쵸? 이 원이 여기가 이렇게 중심이고 여기도 중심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쵸? 여기가 중심이긴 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알 육십칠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이게 명확하게 이렇게 반지름 표기할 때 요, 요렇게 줬으면 좀, 아, 좀 더 명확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드는데 뭐, 예. 일단 중심선 보고 판단하면 되니까 이 중심선과 이 중심선이 흘러가는 거 보니까, 예, 여기가 중심이다라는 걸 우리가 파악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 정면도에 만들어 놓은 중심선을 올리고요. 여기 offset으로 삼십구 밀리미터가 떨어지면 중심선이 있으니까, 예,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C 엔터로 여기 중심 찍어서 육십칠 엔터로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립니다. 트림으로 자르고 <clears throat> 예, 이렇게 해놓고 이제 조금 순차적으로 가보면은 오른쪽에서 두 번째 우리가 이거 만들어 놨잖아요. 예, 요놈이 올라가서 여기에 수평선을 하나 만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자를 수가 있겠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아이고, 왼쪽에서 두 번째면 여기 우리 원의 사 번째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선, 그러니까 요선이 이렇게 올라가서 또 이렇게 수평선을 또 하나 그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원이 중간이 이렇게 없어지고 요거도 원으로 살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조금 약간 애매한 게 뭐냐면은, 음, 뭐 애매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약간 가상선으로 이렇게 좀 표, 이렇게 해서 가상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으면 좀 더, 어, 우리 시험 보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예. 이제 출제분, 출제자분들의 의도가 있을 것 같으니까, 예, 그거는 이제 별도로 말씀을 제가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라인으로 여기 육십구가 올라가서 이렇게 트림으로 자를 수가 있겠죠. 예, 이엑스로 연장하고, 그다음에 rotate로 알오 엔터로 요거 수직선 선택하고 엔터, 여기 고정점 클릭해서 C 엔터 마이너스 사십 하면은 이렇게 이엑스 엔터 두 번 연장하시고 트림으로 자르면 여기까지 자를 수 있겠다. 여기까지 성공했고요. 이 엘립스가 여기 밑에까지 있어야 되구나. 좀 이따 연장할게요. 엘립스는요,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순차적으로 좀 가보면은, 음, 요, 요것도 이제 올라가 볼게요. 이게 숨은 선이 끝나는 요 포인트가 하나 올라가면은 이렇게 수평선이 요 근처에서 하나가 나오는데, 이렇게 음, 딱 봐도 뭐 얘밖에 없죠. 요 근처에는 요 포인트밖에 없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 우리가 뭘로 이용했냐면 얘를 이용했잖아요. 얘. 이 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선이 그대로 위로 올라가 보면은 얘하고 다 만날 거예요. 이렇게 두 포인트가 딱 올라가면은, 그렇죠? 서로 연관성 있게 보면 좋아요. 이렇게 여기도 트림으로 자르고, 예.
여기도 트림으로 자르고 delete, 이런 식으로. 예. 요 선, 요 포인트가 올라갔고 요 포인트는 옆으로 가면 얘네랑 만나기 때문에 그대로 위로 올라가 보는 거죠. 이렇게. 자, 서로 연관이 되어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만나야 되니까. 예, 이렇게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엠에이 엔터로 숨은 선 바꿔주면은 이렇게 바뀌겠고요. 자, 그 다음 포인트 가볼게요. 요거 다음에는 이제 요 제일 원의 끝점이라 봐야 될까요? 원이 쭉 내려 확실히 끝난 요점. 예, 요점이 올라가면은 여기서 수평선 하나 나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밑에는 따놨으니까 패스하고 트림으로 잘라서 숨은 선으로 바꿔 놓을게요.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이엑스 엔터 두 번 해서 연장할게요. 이렇게 타원 연장하면은 얘랑 딱 만나는 점이 나오니까 만나는 점에서 수직선을 딱 그리면은 또 얘네랑 만나겠죠. 이렇게 엠에이 엔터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바꿔주시고, 예. 요거는 외형선 바꾸려면은 라인으로 요 정도에서 수직선 하나 그리고 트림으로 딱 잘라내고 이엑스 엔터 두 번 해서 얘를 연장해 주시고 엠에이 엔터로 외형선 바꾸면 되고, 뭐 브레이크 써도 되는데 저는 브레이크가 좀 귀찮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버립니다. 아, 여기는 이제 트림으로, 어, 선을 정리하고 이엑스 연장하고 숨은 선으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여기도 트림으로 좀 자르고 클릭해서 파란 점으로 살짝 넘기고 파란 점 클릭해서 살짝 떨어뜨리게 해주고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라인으로 여기도 수평선 적당히 그리고 엠에이 엔터로 중심선 바꾸고 클릭해서 살짝 떨어뜨리고 이렇게 비슷하게 티알 엔터 두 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평면도가 얼추 그려지고 있고요. 트림으로 마무리하고 엠에이 엔터로 바꿔주고, 자, 여기는 뭐 설명 안 드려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인으로 여기 모서리가 이렇게 닫아 놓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 이거 뭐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뭐 입이 아플 정도니까. <clears throat> 앞에 강의 뭐 다 들으신 분들 하면은 당연히 풀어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얘는 포인트가 없어요. 이렇게 모서리 닫아갖고 연결해서 찾는 거니까. 얘가 나와야지만 또 요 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내려서 요거랑 어, 그리고 얘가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 요 포인트가 내려와서 또 요렇게 찾아서 라인으로 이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저게 안 그려지면 이게 안 나오니까. 그럼 반대로 또 뭐도 할 수 있나요? 반대로 하면은 그러니까 요 포인트가 옆으로 가고 이번에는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요 포인트가 또 옆으로 가서 내려오면은 내려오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대각선 이렇게 연결이 되겠다. 그래서 우측면도의 요 삼각형 모양도 완성이 된다.
엠에이 엔터로 바꿔주면 되겠고, 이렇게. 그렇죠? 이런 거는 뭐, 아이, 입이 아플 정도입니다, 사실. 자, 그럼 이제 엘립스를 남겨놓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자, 엘립스를 남기고 있는데, 어, 우선은 여기 평면도에 엘립스 끝나는 포인트가 내려오면은, 아, 엘립스가 아니라 그러니까 원이죠, 원. 원이 끝나는 포인트가 내려오면은 이렇게 수직선 하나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보다 살짝 아래는 얘죠, 얘. 요게 이렇게 오면은 요런 식으로, 얘는 뭐 미리 숨은 선으로 그릴 수 있겠더라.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캐치를 해야 될 게 좀 뭐냐면은, 제가 이제 위에 이 원, 그쵸? 이 원의 끝 포인트가 내려왔을 때 이 선이고, 그쵸? 그러니까 얘랑 연결이 되는 이 선은 이 경사선의 끝점에서 갖고 온 거예요. 아시죠? 그렇다면 이 경사의 끝점과 얘가 관련이 있으니까, 여기 있는 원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이 원이 이 경사 때문에, 그죠? 여기에 엘립스가 나오겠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니까, 그죠? 자, 그럼 엘립스 공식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럴 때 너무 바짝 붙여놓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얘가 원이 좀 크거든요. 그러니까 move, M enter, 요 두 개를 선택하고 엔터 한 다음에 한 점 클릭해서 살짝 밑으로 수직으로 살짝만 떨어뜨려 놓으세요. 조금 간, 간격을 좀 벌려 놓은 게 좋아요. 자, 그럼 C 엔터로 요 육십칠짜리 원의 중심이 여기니까 중심 클릭해서 육십칠 엔터로 원래의 원을 그려놔야 됩니다. 반드시 사분점을 보기 위해서. 자, 이 상태에서 중심을 갑니다. 원의 중심이 세로로 내려오면 여기고, 자, 가로의 중심은 내려왔는데 경사, 이 경사라고 제가 이 경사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 경사랑 만나는 포인트가 여기죠. 여기서 수평으로 쭉 가죠. 그럼 여기가 중심이 되겠다. 이렇게. 자, 사분점 따볼게요. 좀 색깔을 좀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색깔만 바꿔서 좀 보여드리면은, 자, 원의 사분점, 뭐 왼쪽 사분점이든 오른쪽 사분점이든 상관없죠. 예, 저는 오른쪽 사분점에서 수직으로 내려올게요. 이렇게. 다음 북쪽과 남쪽 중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경사가 오른쪽 편에 있으니까, 그죠? 예, 경사가 오른쪽 편에 있으니까 위에 사분점을 클릭해서 쭉 가는데 경사랑 만나는 자리 쭉 내려왔을 때 이 경사랑 만나야 되는데 안 만나. 그럼 어떻게 해라? 이엑스 엔터 두 번으로 이 경사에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경사랑 만나게 해줘야 되는 거야. 자, 따라서 라인으로 이 경사랑 만나는 요 포인트. 아, 요 포인트 찾는 게 또 어렵겠다.
하지만 제 강의를 앞에서 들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렇게 했을 거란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갑니다. 이엘 엔터, C 엔터. 중심은 여기. 중심에서 오른쪽 여기. 중심에서 위에는 여기. 클릭. 이렇게. 그랬더니 내가 미리 그려놓은 요 숨은 선하고 정확히 만나요. 여기서 봐봐. 딱 지나고 있죠. 요 만나는 점을. 잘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일시정지 해놓고 보세요, 여러분. 조금 확대해 놓을 테니까 이렇게 포인트 다시 확인해 보세요. 중심 사 분점. 저기 우측면도의 경사 연장한 거 잘 보시고 이엑스로 연장한 거 만나게 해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예, 지울게요. 지우고 delete 지우고 트림으로 타원만 남겨야지. 얘도 delete. 자, 이렇게 됐고, 여기 이제 아직 수직선 안 그렸기 때문에 수직선도 좀 그려놓을게요, 여러분. 예, 수직선도 좀 그려놓으면은 얘도 이제 delete 해놓으시고, 자, 보면은 여기 원이 오다가 끝나는 점이 수직으로 내려오고, 어, 색깔은 원래대로 다시 갈까? 외형선으로 해야지. 자, 이 원이 내려오다가 이 점에서 수직, 그 옆에 요 점에서 또 수직, 이렇게 내려오면은 트림으로 되겠다. 여기도 이렇게 지우면 되겠고, 아이고, 이렇게 엘립스를 지워놓으면 되고, 포인트가 얘밖에 없잖아요, 남는 게. 그렇죠? 다 썼고 이미 나머지는 다 사용했고. 자, 이엑스 엔터 두 번 이거 연장해야겠네요, 여기까지. 자, 엠에이 엔터로 바꿔주시고, 그렇죠? 예. 당연히 우리가 안 쓴 포인트가 지금 요 선하고 요 포인트, 원의 끝 포인트를 사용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두 개를 따갖고 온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수평선 하나 남았구나. 원의 사 분점이 옆으로 가면은 여기서 수평선 하나 그릴 수 있겠죠. 트림 해서 이렇게. 음. 자, 한번 볼게요. 됐고, 정면도도 네, 됐고, 우측면도는 아, 아직 선 하나는 안 그렸구나. 우측면도 선 하나 그리면 되겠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측면도 요 수직선, 예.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 중간이 요만큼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얘처럼 이제 붙어 있으면은 원의 사 분점이겠다라고 이제 확신이 드는데, 얘는 이제 분명히 여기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얘랑 얘가 같나라는 의심이 들어요. 틀려 보일 수도 있잖아. 틀릴 수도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예. 그러니까 대충 보면은 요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떨어졌다 쳐도 요 정도. 그쵸? 대충 요 정도. 요 정도에서 클릭으로 거꾸로 한번 가보는 거야. 거꾸로 가면은 자, 대충 요 정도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거꾸로 한번 가봤더니 우리가 지금 해놓은 선 보면 알겠지만 이제 이 선은 원 때, 원으로 우리가 만든 선이거든요, 이미. 근데 이 주변에 뭐가 없, 있냐 이거야. 이 주변에 뭐 아주 미세하게 선이 이런 선이 있냐 아니면 뭐 이런, 이런 선이 있냐 뭐 있어요? 어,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는 거야 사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처음에는 얘만 보면 의심이 되긴 하지. 떨어졌으니까 이 선을 볼까? 거꾸로 한번 대충 가봤더니 얘밖에 없고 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은 이놈이 아까 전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원에 의한 선이었잖아요. 지금 이거 이거. 그러면 얘랑 같은 선이다라고 확신이 서는 거죠. 주변에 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푸는 방식이 좀 많았잖아요, 우리 앞에도. 그쵸? 예. 요즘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 근데 명확한 근거는 있어야 돼, 사실. 명확한 근거는 지금 이렇게 거꾸로 가보면 그 주변에 뭐가 있는지. 없어? 그럼 명확한 거죠, 그게. 그쵸? 예, 그렇게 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자, 해서 예, 다시 한번 보면은 평면도 된 것 같고, 그쵸? 정면도 또 된 것 같고, 그쵸? 우측면도도 이제는 다 된 것 같아. 예, 우측면도 좀 어려워 보이긴 해도, 그쵸? 이거 트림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 타원 그리고 나서 선정리 잘 하셔야겠죠. 치수 기입은 뭐 딱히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 치수 기입은 딱히 어려워 보이는 건 없습니다. 예. 워낙 우리가 앞에서 어려운 것들 많이 했기 때문에 충분히 예, 숙지를 했을 거라 보고, 어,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풀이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타 궁금한 거는 저희 카페나 블로그에 오셔서 질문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 강의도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